Hi everyone, welcome. 네, 반갑습니다. 영어에 대한 자신감 제프스터디닷컴의 제프장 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프 스토리 영상이 되겠는데요. 바로 볼게요. 와우, 기억나죠? 예, 제가 전 게시물에서 오전에 휴대폰 수리하러 가는 슬픈 일을 당했다가 오후에는 크, 초상화, 태어나 처음으로 예쁜 초상화를 얻게 된, 좀 비슷합니까? 음? <laughs> 예, 초상화를 얻게 된 그 사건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그 사건을 얘기 드리면서 제가 영어 두 문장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그 두 문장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진을 하나 봐야 되는데요. 자, 무슨 사진입니까? 어, 오늘도 갑자기 비가 왔는데 이제 비가 와요. 비가 오면 하늘에는 반드시 구름이 끼죠. 먹구름이 낍니다. 예, 먹구름이 껴. 근데 비가 샤 그쳤어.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그렇죠. 요런 사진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보죠. 구름으로 가득 끼어 있지만은 여기 테두리 부분을 보세요. 테두리 부분, 요런 부분, 요런 부분 어때요? 은빛으로 하얀색으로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 이유가 뭐죠? 그렇죠. 구름으로 뒤덮여 있는 듯 하지만 이 구름 뒤에는, 이 쓰리디가 안 되는 게 아쉽네. 구름 뒤에는 뭐가 있다? 뭡니까 이게? 그렇죠. 태양이 있다 이거예요. 구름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좋다고 볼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비, 구름 이런 것들은 문학 작품 속에서는 좀 부정적인 것들이죠. 불행을 의미하고 좀 안 좋은 일을 의미합니다. 비나 구름 이런 것들. 하지만 태양은 반짝반짝 태양. 그렇죠. 이거는 희망, 행복, 미래 뭐 이런 걸 얘기를 하죠. 긍정적인 거죠. 자, 이해되셨습니까? 요 상황을 이해하시고 다음 영어 문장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Every cloud has a silver lining. 그랬어요. 자, 해석해 보세요. 자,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죠? 자, has라는 동사를 기준으로 앞에 있으면 제가 주어라 그랬어요. 뒤쪽에 있으면 을을이라는 목적어를 붙이라 그랬어요. 목적어 해서. 자, 모든 구름이죠. Every cloud, 모든 구름은 가지고 있다. 먹구름조차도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겠어요. 뭐를? Silver lining. 은빛의 라이닝을 가지고 있다. 이 라이닝이라는 것은 테두리, 가장자리 이런 의미가 있는데 요 혼자 그렇게는 잘 안 쓰이고 silver lining 그래가지고 한 덩어리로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은빛의 가장자리. 아까 저희가 사진 보면 설명드렸던 요 부분, 구름에 반짝거리는 밝은 부분, 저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걸 이제 조금 이제 우리 국어적으로 와닿도록 이제 조금 번역을 한다면은 밝은 희망, 태양이니까 태양이 있다라는 증거니까 밝은 희망, 이 정도가 되겠죠. 그러니까 모든 구름은, 그러니까 불행은, 불행 그렇게 안 좋은 거라 그랬으니까 모든 불행은 밝은 희망 또한 가지고 있다. 크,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항상 나쁘기만 한 경우는 없다 이거예요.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가 있고, 나쁠 때가 있으면 또 좋을 때가 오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걸 보시면 구름은 이제 나쁜 거라 그랬는데 항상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 구름이 어디 있습니까? 태양은 가만히 있죠. 태양은 가만히 있어요. 항상 있어, 우리에게 밝은 희망. 태양은 있지만 구름이 샥 태양을 덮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불행함을 느끼고 또 그 구름이 싹 움직여요. 그리고 우리는 뭘 봐? 태양을 보죠. 밝은 희망을 본다 이겁니다. 항상 불행과 행복은 번갈아 가면서 오는 거니까 별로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항상 밝은 희망, 행복만을 생각하자. 뭐 이런 정도. 비슷한 문장 하나도 제가 두 문장 적었잖아요. Life is full of ups and down. 이건 쉽죠? Be full of. 한 단어에 이걸 세 단어로 인식하는 순간 눈 콕 당한다 이거에. 한 단어 한 단어. 뭐 뭐로 가득 차다 이 말이니까 인생이라는 것은, 삶이란 뭐로 가득 차 있어? Ups and down. Ups는 오르막이고 down은 내리막에, 오르막과 내리막으로 가득 차 있다. 오르막이 있으면, 힘든 코스가 있으면 내리막도 있다. 시원하게 빨리 달려갈 수 있는 편한 코스도 있다. 됐습니까? 자, 뭐 인생이란 게 그런 것 같아요. 항상 나쁘기만 한 건 아니에요. 나쁘게 나쁘다가 좋다가 또 좋다가 잠깐 또 나빠졌다가 그런 게 인생이니까 너무 일희일비하지 마시자. 대범해지자. 이런 뜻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 See you later. Have a wonderful day.